안녕하세요, 토끼왕자입니다. 오늘 기사를 보니까 금리 인상 이슈가 있었습니다. 또 한 번의 빅스텝을 했던 건데, 그래서 기준금리가 영 점 오 인상되어서 삼 퍼센트를 돌파를 했습니다. 기사를 보니까 이천십이 년 시월 이후로 십 년 만에 삼 퍼센트를 돌파했다고 합니다. 인상을 하고 나니까 언론에서는 또 큰일이라고 난리를 치고 있고요. 예전에는 기자들의 수준이 우리보다 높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상황에 대한 중계를 할 뿐이고 설레발만 오지게 치는 걸로 보입니다. 불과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예측은 전혀 없었던 거고, 뭐 집값은 끝없이 오를 거라 해놓고서 이제 와서는 또 말을 바꾸는 거죠. 저는 분명히 기준금리 인상이 부동산 영끌이들만 죽어나는 게 아니라고 했었고, 영끌이들도 디에스알 규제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또 고정 몇 년 보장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당장 크게 데미지가 없다고 했었습니다. 당장 이 기사만 보더라도 월세가 오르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. 무주택자들 중에는 금리가 오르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뭐 예금이나 적금을 들어서 이자를 받아야지 하는데, 자기가 월세를 살고 있다면 적금 이자 오르는 것보다 월세가 더 올랐다는 걸 알아야 하는 겁니다. 결국 지금 상황에서 웃는 사람들은 자기 집이 있으면서 현금도 넉넉한 찐 부자들만 웃는 거죠. 어, 집 사서 현금 없는 사람들 아니면 현금 갖고 있으려고 전세나 월세 사는 사람들은 전혀 좋을 게 없는 장사라고 보여집니다. 저 같은 경우만 해도 만약 통장 대출 이자가 일 년 만에 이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 후반으로 뛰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오 퍼센트대 대출도 이제는 없어질 것 같고요. 참고로 여기에서 말하는 팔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최대치를 얘기하는 겁니다. 은행에서 주담대를 얘기해 줄 때 신용을 보고서 뭐 최저 얼마에서 최고 얼마라고 이율이 정해지는 건데, 기사는 자극적으로 쓰기 위해서 최고치를 팔 퍼센트라고 해서 상단 이자를 적어 놓은 거죠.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 나서 기존에 대출받은 사람들이 당장 팔 퍼센트대로 주담대가 뛰어서 이자를 내다가 뭐 폭망할 거라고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기준금리가 오르면 서민들은 더 빡빡해진다고 한 것도 이것 때문인 거죠. 신용대출이 칠 퍼센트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곧 십 퍼센트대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몇 번 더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는데 만약 십 퍼센트대까지 간다면 뭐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신용대출 받는 사람들은 안 좋은 사이클을 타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요새 자주 보이는 밈 중에 하나가 바로 누카렵이죠. 누가 사라고 칼 들고 협박을 했냐라는 의미인 건데 저는 이 표현이 상당히 거슬립니다. 그러니까 만약 누가 작년 고점의 상투를 잡고서 힘들다고 나라에서 보장을 해줘야 된다고 난리를 친다면 그런 얘기는 누카렵이라고 댓글을 달 수 있을 겁니다. 아니면 카뱅 직원이 억울하다고 회사에서 손실을 전액 보상해줘야 한다고 한다면 그래도 누카렵이라고 댓글을 달 수 있겠죠. 그런데 저는 뭐 카뱅 직원이 억울하다고 하는 글이나 아니면 작년 고점에 샀던 사람들은 나라에서 보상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본 적이 없는데 누카렵 누카렵 거리는 사람들을 보면 반대로 물어보고 싶습니다. 아무도 니한테 도와달라거나 징징거리지 않았는데 왜 누가 칼 들고 사로 협박했냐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고 싶어집니다. 저 역시 서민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짜증이 나는 거고 자금 계획이 틀어지는 거고 이자가 부담되는 상황에서 이런 인상이 우리 같은 서민들 다 죽어나는 건데 그걸 모르고 일차원적으로 생각을 해서 뭐 집 있는 애들만 죽어나겠지 아니면 억대 연봉인 카뱅 직원들만 망해서 꽃이다 같은 생각만 하는 게 좀 한심하게 보입니다. 차라리 이 댓글처럼 다같이 죽는다고 보는 게 현실적인 거죠. 그러니까 몇 번이나 말했지만 이렇게 금리가 오르게 되면 중산층 이하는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. 경제가 쭉쭉 치고 올라가면서 금리가 오르는 게 아닌 이상 전혀 좋을 게 없는 거죠. 그런데 아직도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댓글을 보면 어떤 사람이 저와 비슷한 의견을 썼는데 댓글 들어보면 뭐 영끌이로 몰아가거나 아니면 멍청이라고 하거나 본인만 망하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더 이슈라고도 하는 건데 사람의 글 어디에도 금리 인상해서는 안 된다고 쓰여져 있지는 않은 거죠. 그러니까 현재의 문제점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. 이 문제점을 얘기를 하면서 우리 다 큰일 났으니까 남 망하는 게 좋을 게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비꼬고 있는 겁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 영상 어디에도 금리를 인상해서는 안 된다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왜 이런 사태를 예측하지 못하고 찬찬히 미리 올리지 않았냐는 비판을 했어도 금리 인상 자체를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금리 인상이 가져온 문제점을 지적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는 안 죽고 남들만 죽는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죽게 생겼으니까 어서 우리라도 살 궁리를 찾아보자는 게 저의 결론인 겁니다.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안 좋다면 우리는 대책을 강구를 해야 하는 겁니다. 먼저 주식이죠. 만약 현금이 있다면 저라면 이자를 바라보고 적금을 드는 것보다는 우량주 중에서 낙폭이 큰 종목들을 적금 들듯이 모아갈 필요가 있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. 적금이라고 하면 보통 삼 년에서 오 년짜리를 들 텐데 차라리 그 기간 동안 이런 종목들을 매달 얼마씩이라도 꾸준히 사는 게 시세 차익을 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. 이 종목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이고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매도를 했던 종목이고, 어, 수익을 많이 줬던 종목입니다. 실적을 보시면 저는 삼 년 연속 성장하는 걸 보는 건데 매출 늘어나고 있죠. 영업이익 삼백억, 육백억, 팔백억까지 늘어났습니다. 영업이익률도 오 퍼센트대, 십 퍼센트대, 십일 퍼센트대 늘어나고 있고 알오이도 오에서 십오까지 늘어났습니다. 이런 종목이 지금 같은 장에 하락을 하고 있다면 몇 년 뒤를 바라고 사는 게 적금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요? 제가 현금이 있다면 이런 종목 스프레드 해서 종목당 몇만 원씩이라도 매달 꾸준히 모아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코인도 마찬가지로 아이디오가 뭐 드문드문이긴 하지만 한 번씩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위주로 참여를 하면서 코인의 수량을 늘려갈 필요가 있는 시기라고 보여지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어제 찾은 부동산입니다. 저는 일기 신도시 중에서도 일산 쪽 좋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집을 팔고 광명의 아파트 하나, 일산의 단지 내 상가를 살지 아니면 일산의 아파트와 단지 내 상가를 살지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메인 지역은 일산에서도 주엽 쪽을 보고 있는 건데 이 아파트는 주엽이 아니지만 괜찮게 보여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. 그러니까 저는 구축 아파트 그 중에서도 재건축 이슈가 터지기 전에 사서 재건축 이슈가 터지게 되면 그때 상승을 보고 파는 걸 목표로 하는데 어, 여기 주엽 쪽은 아니지만 용적률이 깡패입니다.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아파트도 뭐 조립시가 들어오긴 했지만 용적률이 백구십 퍼센트대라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여기는 거의 반토막 수준이죠. 엄청나게 좋은 거고요. 물론 재건축의 용적률만 봐서는 안 되는 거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나게 준수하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최근에 핫했던 둔촌주공 같은 경우도 용적률이 낮은 게 가장 메리트였던 생각을 해보면 여기도 재건축 이슈만 터져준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거로 보여지는 곳이고요.
그러니까 조사를 해봤더니 입주민들은 재건축에 긍정적인 것 같은데 다만 아직 신도시 재건축 정책이 나오지 않았고 어, 여기는 일산의 대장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리고 건축 연한도 구십육 년도 지은 거라서 몇 년 더 남아있다는 게 어, 조금 안 좋은 점으로 보이긴 하고요. 하지만 제가 이 부동산 소개하는 이유는 첫째로 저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본인이 죽는 걸 모르고 남들이 죽는 것만 즐겁게 보고 있는 멍청이가 아니기 때문이고, 둘째로 투자라는 건 현재 기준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베스트 선택지를 고르는 거라는 겁니다. 만약 자금이 많지 않다, 하지만 집을 가지고 싶다, 그러면서 시세 차익도 가지고 싶다면 이 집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물론 주엽죽보다는 장기로 가져가야 되겠지만 그만큼 가격은 저렴한 거고요. 보시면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십일 평, 이십이 평짜리가 사억이면 서울에서 찾아볼 수 없는 매물인 거고요. 결론은 투자는 돌고 도는 거라는 겁니다. 오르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오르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 선택이 맞았다고 다른 선택을 한 사람들을 어, 비웃고 놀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러다가 상황이 달라지면 놀리던 사람들이 오히려 놀림을 받게 되겠죠. 우리는 그저 우리의 자산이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고민하고 움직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감사합니다.